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스타티비 어, 마야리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고 싶은 영상은 뭐냐면 동사의 변화에 대해서 어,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 동사가 변했을 때, 자, 특히 피피, 과거분사, 그 다음에 아이엔지, 현재분사 이렇게 바뀌었을 때 해석을 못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거 아주 간단하게 어, 가르쳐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과거 분사일 때 우리가 이제 피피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과거 분사가 된다는 거는 동사가 원래 모양이 있고 그 동사에 과거가 있고 그 과거 뒤에 이제 과거 분사라는 게 이제 존재를 하는데, 자, 과거 분사가 해석이 될 때는 보통 어떻게 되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일하다라는 동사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work, 과거는 worked, 과거 분사도 규칙이기 때문에 똑같이 worked가 됩니다. 자, 동사의 끝에 ed나 아니면 d를 붙이게 되면은 규칙 동사라고 하고 과거와 과거 분사의 모양이 똑같아지는데요. 어, 일단은 work가 현재일 때는 일하다, 과거일 때는 일했다 또는 일했었다, 일했었었다, 썼었다, 썼었다 전부 다 과거예요. 근데 이거를 과거 분사로 잘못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과거 분사는 어떻게 해석을 하시는 게 제일 좋냐면, 어, 일단 그냥 과거 분사만 봤을 때 worked, ed 붙은 어, 걔들은 항상 해석이 뭐뭐하게 된 또는 뭐뭐하게 되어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자, 그러면은 work의 과거 분사 worked, 일하게 된, 작동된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해석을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나중에 좀 해석이 자연스러워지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어, 현재 분사가 됐을 때, 현재 분사라는 것은 동사에다가 그냥 그 덩어리에다가 아이엔지만 붙이면 돼요. 자, 그럼 work는 working, study는 studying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쵸? 음. 자, 그래서 어, 그냥 그 동사에 아이엔지만 붙여진 현재 분사만으로 봤을 때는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be ing. 아, 그런데 자, be는 왜 붙일까요? 어, be는 도대체 왜 붙일까요? 그 생각 해보셨죠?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 다 아는 beautiful, happy. 자, beautiful 하면은 아름다운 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happy 하면은 행복한 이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니은 받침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자, 이 형용사를 우리가 뭐뭐다라는 말로 바꾸고 싶어요. 자, 그러면 문장을 만들었을 때 그녀는 아름답다. 그러면은 she is beautiful. 그녀는 행복하다. She is happy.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어요? 자, beautiful하고 happy 그 앞에다가 우리가 비동사 is를 붙이게 되니까 아름다우니 아름답다, 행복하니 행복하다 라는 서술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말, 어, 같이 공부했던 피피, 과거분사, 뭐뭐하게 된, 되어진, 니은 받침. 그 다음에 ing, 현재분사, 뭐뭐 하고 있는, 역시 니은 받침. 자, 니은 받침으로 둘 다 똑같이 해석이 되니까 얘들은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뭐다? 형용사죠. 어, 맞아요. 자, 그래서 비동사 피피가 되면은 뭐뭐하게 되어진다. 그 다음에 비동사 ing가 되면 뭐뭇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피피는 뭐다? 뭐뭐하게 된, 되어진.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 뭐뭐 하는. 둘 다 품사는 형용사. 자, 마야였습니다.